자, 올림포스 고난도 13번부터 진행할게. 혹시 내가 답을 체크 하나도 안 돼 있거든, 나는? 답을 몰라. 근데 뭐 오답 틀렸으면 좀 얘기 좀 해줘. 오케이? 13번부터 할게. 13번. 13번 보면 fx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더하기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3은 9. 최소값을 갖는데, 최소값. 근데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 어때? 같지? 그래서 얘를 k로 하자. 근데 얘 보면 얘는 이 k 항상 뭐야? 0보다 크지? 맞아? 완전 제곱식 하면 얘는 x 더하기 1의 제곱에 더하기 2야. 그래서 0보다 커 항상. 그러니까 결국 k는 2보다 크거나 같아, 현재. 그러면 얘는 f, 얘는 k분의 k 이거에 뭘 구하래? 최소값. 그럼 뭐야? 역수관계고 양수. 그럼 뭐야? 산술기하지. 그래서 얼마? 결국 6 나오겠네. 돼? 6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게 6이잖아. 근데 최소값이 6인데 언제 성립하냐? 등호 성립할 때. 맞죠? 등호 성립한다는 건 얘와 얘가 같은 값을 갖는다 이거죠. 근데 합이 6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얼마? 3? 3을 가지면 되지. 다시 말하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 3을 가지면 된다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는 뭐야? 0이지. 그래서 이거 합은 뭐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2 빼도 되고 인수분해하면 0하고 마이너스 2 나오잖아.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얘 보자마자 <clears throat> 어떤 구조야? 역수관계 나오잖아. 그러면 산술기하 생각해야 돼. 오케이? 다음 18번 갈게. 18번. y는 루트 1-x제곱, y는 n분의 1 x-2 더하기 1. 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오케이? 근데 얘 보자마자 생각나는 거 뭐야? 얘 뭐야? 얘를 보자마자 생각나는 거
1 플러스
뭐야?
원만.
반원.
아,
이게 나와야 돼. 반원. 오케이? 원. 이 정도는 나와야 돼. 근데 얘는 루트가 있기 때문에 반원이야. 왜? 우리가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리고 항상 얘라는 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그래서 y 값은 항상 0보다 큰 범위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는 결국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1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원인데 그 중에서 위에 거 y가 양수인 거. 얘 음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왜? 얘 음수 없으니까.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런 그림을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고, 반원. 근데 반원이란 거는 찾기가 쉬워. 루트 안에 x제곱 있으면, 제곱수 있으면 거의 반원이야. 그래서 여기 0이고 여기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지, 반원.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얘는 직선이잖아. 근데 어딜 지나? 2,1을 지나는 직선이지. 그러면 2,1은 여기가 2면 여기가 1이잖아. 왜? 이게 1이니까. 돼? 그리고 나서 뭘 구하래? 두 점에서 만나. 직선이니까 두 점에서 만나야 돼. 맞아? 그러면 얘는 이런 원이잖아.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이렇게 만나면 되냐? 안 되지. 지금 한 점이지. 지금 몇 개? 한 점이지. 근데 어느 순간 이렇게 지나면 여기 지나고 여기 하면 두 점이 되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어때? 두 점 나오지? 맞죠? 언제까지? 얘 1이잖아, 정확히. 언제까지? 얘랑 접할 때까지. 그러면 이때 기울기는 얼마야? 0이네. 맞아? 이때 기울기는 0이잖아. 근데 기울기는 0이 나올 수는 없어. 오케이? 그러면 기울기가 여기서부터 어때? 이렇게 내려가야지. 맞죠? 이렇게 가는 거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 점 지날 때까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하고 얘를 지나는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 그러면 얘 기울기는 여기 얼마? 3이지? 얘 얼마? 1이잖아. 그러면 얘 기울기는 얼마야? 3분의 1이네. 야, 기울기가 3분의 1이지? 점점점 이렇게 하지? 그때는 뭐야? 점점 작아지는 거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결국 n이랑 n분의 1은 얼마야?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지? 근데 언제까지? 0보단 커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서 뭘 구하래? 그 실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 최소값. 오케이? 그러면 최소값이니까 얘를 보면 역수를 취해. n은 자연수니까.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해? n은 3보다 크거나 같다로 바뀌겠지. 그러면 n의 최소값 얼마? 4.
아니 n은 얼마? 3이지. 최소값은. 그래서 3부터 답 3번. 됐나요 여기까지? 돼? 뭐 해봤자 1 안 되잖아. 집어넣어도 돼. 이게 안 되지. 3 하면 되잖아. 근데 여기에서 4 하면 되지. 5도 되지. 근데 최소값이잖아. 3, 4, 5에서 최소값 뭐냐 이거야. 그러면 3이지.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다음 20번 갈게. 20번. 20번 보자. 야, 20번 보면 fx는 4의 x-1의 제곱 플러스 k야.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얘는 이런 거지. 축이, 얘는 축이 1, k잖아. 그러면 축은 이 축이지. 근데 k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것 뿐이야. 뭐 이렇게 이 점이 1, k. 그러니까 얘 꼭지점 좌표가 1, k라는 거지. 근데 k 위치 모르니까 그냥 적당히 그리면 되겠지, 이따. 오케이? 다음 gx는 2분의 1 루트 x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야. 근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을 만난대. 맞아? 근데 얘 그림 얘 그림 보면 예를 들어서 1, k, 1이잖아. 근데 얘하고 얘하고 뭐 얘는 1, k고 얘는 k, 1이야. 그러면 1, k는 여기인데 k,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근데 얘 보니까 이런 문제는 특징이 뭐냐? 1, k인데 얘 둘이는 확인해야 되는 건 y equal x 대칭이야. 무슨 관계야? 역함수 관계라고. 이해돼? 다시 말하면 얘를 역함수 취하면 y는 그냥 뭐 역함수는 안 구해도 되는데 k면 얘 역함수 구하려면 x로 바꾸고 1의 제곱 플러스 k 하잖아. 그래서 y는 정리하면 얘가 나온다고. 아, 역함수 관계구나. 역함수 관계니까 얘하고 얘 교점이 뭐야? 서로 다른 두 점? 얘랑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결국 얘와 얘가 두 점에서 만나면 되지. 됐습니까? 역함수 관계라는 거 알았으면 얘하고 얘 교점 못 구해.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교점 두 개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y, 이게 뭐야? y equal x 대칭이잖아. 맞아? 그러면 1, k가, 야, 1, k가 어디 있는지 몰라. 근데 1, k가 여기 있을 수도 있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1, k가. 근데 k의 최소값이 지금 1부터 5까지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야, 얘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그럼 교점 몇 개야? 하나밖에 안 나오지? 그럼 언제? 2점 지날 때부터 이렇게 하면 몇 개? 두 개 나오잖아. 언제? 이렇게 해도 두 개 나올 수도 있지? 언제까지? 접할 때까지. 접하면 하나잖아. 그러면 K값은 점점 올라가는 거네? 그럼 최소값은 어디죠? 2점 지날 때. 2점이 뭐야? 1,1이지? 그래서 K는 1 나오겠네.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도 이해를 하면 되지. 그리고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라는 걸 빨리 뽑아내야 된다. 이해하셨나요? 네. 다음 22번. 22번 보면 fx는 루트 x-2 빼기 1, 그리고 gx는 루트 x 더하기 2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야, 시작점은 얘는 얼마야? 2, 마이너스 1. 그러니까 2, 마이너스 1이면 여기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 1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는 거야. 맞나요? 그리고 도형의 넓이야. 도형의 넓이. 도형 넓이인데 지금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1x 이 얘를 지나는 거야. 그죠? 이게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리고 얘 여기에서 또 이렇게 여기가 얼마래? 6이래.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4. 둘러싸여 있는 도형 넓이, 이 넓이 구해라 이거야. 지금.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구하면 돼. <clears throat> 어쨌든 우리는 곡선 넓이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 짧게 해야지. 뭐야? 직사각형 만들어야지. 직사각형. 그러니까 얘가 6일 때 이 점이 얼마야? 6, 얼마야? 6일 때 얘는 지금 이거잖아. 6일 때 얼마 나와? 1 나오지? 뭐 3이야. 1,1. 근데 6이 얼마야? 2, 마이너스 2,1이지? 그러면 지금 그림이 이상한 거야? 얘는 지금 뭐야? 일직선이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일직선. 됐나요? 여기까지? 일직선. 그러면 여기에서 일직선을 이렇게 가면, 아이씨, 그림이 많이 이상한데? 에이씨, 잘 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 여기가 U. 맞아? 돼, 안 돼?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이렇게 하면 일직선이잖아. 그러면 요거 얘 이 넓이를 이 넓이를 여기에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림이 이상한데 이 넓이랑 요거 넓이랑 어때? 같지? 이 넓이랑 이 넓이는 어때? 같잖아. 맞습니까? 그럼 내가 구해야 될 넓이는 결국 뭐야? 얘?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얘가 곧 얘잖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고 6이니까 여기 얼마야 길이? 8이잖아. 맞아? 그러면 얘 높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고 1이니까 높이 얼마? 2네. 답 16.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림이 이상한데 한번 그어봐. 여기 선 잘 그으면 크기 비슷할 거야. 오케이? 됐나요? 다음에 25번 갑시다. 네. 그래, 이런 곡선 넓이는 뭐 붙여서 직사각형이나 평사 이런 거 만들어서 하는 거야. 절대 너희는 곡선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다음에 25번. 25번 보면 뭐 OPQ의 넓이 구하래. OPQ 이렇게 있고 y는 x분의 3, 그리고 얘는 이렇게 있고 y는 마이너스 x분의 12. 이렇게. 그리고 예, 뭐 여기에 뭐 P가 있고 여기 Q가 있지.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 삼각형의 넓이에 뭘 구하래? 최소값 구하래. 이렇게 최소값. 네? 그러면 얘는 A, A분의 3이지. 얘는 뭐야? B, 마이너스 B분의 10이지. 맞습니까? 얘는 얼마? 0,0이지. 우리가 세점좌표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기억나? 0,0이고 하나가 A, B고 하나가 C, D면 얘 삼각형 넓이는 S는 얼마? 2분의 1 절대값 AD 마이너스 BC 절대값. 오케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결국 얘는 하나는 지금 0,0 맞고 하나는 A, A분의 3이고 하나는 B, 마이너스 B분의 12잖아. 그러면 얘 삼각형 넓이 2분의 1을 얘랑 얘 곱이지? 얘랑 얘 하면 마이너스 B분의 12A, 얘랑 얘 하면 빼기지? 빼는 거잖아. 그래서 얼마? A분의 3B지.
됐지? 그리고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이지. 어? 근데 무슨 구조? 역수 구조. 그리고 A는 양수지. B도 양수지. 그래서 1, 4분면이라는 점 잡혀준 거야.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산술기하에 의해서 이 루트 얘하고 얘 곱하면 36이지. 그럼 이게 얼마야 최소값? 12 나온다고. 근데 넓이는 2분의 1 해줘야지. 답은 6. 됐나요 여기까지? 답은 3번이다. 다음. 그러니까 또 산술기하 문제지. 근데 이걸 아니까 좀 편한 거야. 니네 이거 A, B에서 어떻게 해야 돼? 답지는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선 그어서 이 사다리꼴 넓이에서 이 넓이 이 넓이 빼면 정리하면 이게 나올 거야. 오케이? 근데 객관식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시간 이거 문자가 두 개라서. 오케이? 다음 27번. 27번 보면 A 2 플러스 정리해. 정리할 수밖에 없다. 정리. 야, 얘 정리하면 뭐야? 루트 2 마이너스 1이다. 오케이? 그래, 얘랑 얘랑 정리하니까 얼마? 1 플러스 루트 2. 맞습니까? 여기까지 한 게 뭐야? 얘랑 얘랑 얘잖아 또. 그러면 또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그러면 얘가 뭐라고 다시? 루트 2 플러스 1이라고. 그럼 얘 또 뭐야? 루트 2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또 똑같은 거 나오네? 계속 이거 나왔잖아 지금. 그러면 얘도 또 나오지? 그리고 얘도 하면 또 나오겠지? 그럼 여기 남는 게 뭐야 여기? 이제? 1 나오겠다. 근데 그러면 유리화하면 A 루트 2 마이너스 1이네? 그게 얼마? 4 루트 2 플러스 B. 근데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A는 얼마 돼야 돼? 4야 돼야지. 그러면 4 루트 2 마이너스 4가 돼야지. 그래 B는 얼마? 마이너스 4. 그래서 다 마이너스 16. 됐나요 여기까지? 그냥 얘는 그냥 뭐야, 계속 유리화해서 정리할 수밖에 없다. 얘는 번분수 구조잖아. 오케이? 다음 29번 갈게. 29번.
29번 보면 fx는 3x-2 플러스 k. 이거 inverse가 fx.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길이의 최대값이야. 야, 뭐야? 얘와 얘 뭐야? 역함수의 교점이 서로 다른 두 점이야. 근데 생각해. 우리가 교점 구할 때 얘 구해? 안 구하잖아. 얘 교점 구할 때 뭐야? y equal x 대칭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결국 얘하고 얘 교점은 얘하고 얘 교점이 같다는 거지, 결국. 됐습니까? 근데 AB가 최대래. 그러면 한번 얘는 이런 거지. Y equal x인데 얘 또 시작점은 2, k잖아. 그러면 여기가 2, k면 2, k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 근데 두 점에서 만나야 돼. 맞아? 야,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잘 봐. 이렇게 요 어디 점 정도 되면 어디 점 정도 하면 접할 때가 있겠지. 이렇게 접할 때가 있잖아. 근데 거기서부터 더 올라가니까 여기 접할 때보다 올라가니까 어때? 두 점에서 만나기 시작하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 점 지날 때. 이 점 지날 때 해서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나오지? 맞습니까? 근데 잘 봐. 접할 때는 아니잖아. 그러면 이 접할 때는 만나지 않으니까 빼면 지금 이 그림이 두 점에서 만나지 지금. 그러면 역함수는 어떤 구조야? 이렇게 만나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이 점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지금 뭐냐? 두 점에서 만나는데 얘 길이가 최대인 건 언제니? 그러면 지금 얘가 최대야? 아니지. 언제 최대야? 이 빨간데 여기에서 이렇게 만날 때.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얘 길이가 지금 최대잖아. 돼? 그러니까 2, k인데 어디 있을 때? 아, k가 2일 때 최대네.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역함수가 이렇게 될 때 얘가 최대라고. 얘 길이 구하래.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지금? 2,2지. 그러면 이 점만 구하면 되네? 이 점은 뭐야? y equal x 교점이잖아. 그러면 얘 3 루트 x 마이너스 2는 x 빼기 2니까 빼기 2로 넘어오면 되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근데 뭐 양변 제곱해도 되는데 그냥 할게 나. 이거 루트 얘 약분 되지? 그래서 얘는 3에 루트 x 마이너스 2라고 해도 돼? 그러면 x 이게 얼마 돼야 돼? 9 내야 되니까 여기 얼마? 11 나와야 돼. 11,11. 그리고 여기 얼마? 2,2잖아. 그러면 여기 이 거리는 9고 얘 9지? 그럼 얘는 얼마? 9루트 2 나오겠네. 다음 몇 번? 4번. 다음 30번 가자.
오케이. 지금 묻는 거는 지금 역함수 문제고 y equal x 대칭 이용해서 문제 푸는 형태가 많고. 오케이? 다음 30번. 30번 보면 fx가 루트 x 더하기 2 역함수 이렇게 돼 있고 뭐 뒤집어 못 했어. 그냥 하자. 이 시작점 마이너스 2,0 이렇게 나오겠지. 당연히 0일 때 이 점은 루트 2겠지. 그냥 대입해보면. 그리고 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마이너스 2,니까 여기 마이너스 2점 지나면서 이렇게 가겠지. 이 점은 얼마야? 루트 2겠지. 이렇게. 돼? 그리고 이 점도 구해놓고 그냥 귀찮은데? 이 점은 뭐야? y equal x 교점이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 교점이니까 양변 제곱하면 x 더하기 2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1이잖아. 그래 0. 그래서 x는 2하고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마이너스 말이 안 되잖아. 그래 얼마? 아, 여기가 얼마? 정확히 2,2겠네. 다 구해놨지 지금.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y equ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는 여기 얘가 마이너스 x잖아. Y equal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때 ABC의 넓이. 야, 이거 이 점 좌표면 이거 넓이 구하래. 이거 넓이. 맞아? 야, 근데 그림 보면 야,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좌표도 역함수 관계지? 그러면 이 점만 구하면 되네. 이 점은 뭐야? y equal 마이너스 좌표. 근데 양변 제곱하면 얘지. 얘 제곱하면 얘잖아. 그래서 얘 나왔잖아. 그 중에서 2가 아니라 얼마? 마이너스. 아, 이 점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야. 아, 얼마야? 플러스 1. 미안. 그러면 얘는 얼마야? 1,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점좌표 다 구했네. 마이너스 1, 1이고 하나 1, 마이너스 1이고 하나 2, 2. 그러면 세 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겠지? 아니면 원래는 어떻게 돼? 얘는 지금 뭐야? x 더하기 y는 0이라는 직선이지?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구해라 이거야. 원래. 근데 <clears throat> 얘가 잘 봐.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지. 근데 얘 어디에 찍히겠냐? 중점에 찍혀. 여기 0,0이야. 왜? 얘랑 얘랑 길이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2, 2니까 2루트 2라는 거 바로 나올 거고. 높이가. 그리고 얘도 2고 얘도 2니까 여기 2루트 2야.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2루트 2 곱하기 2루트 2여서 답은 4 나오겠지.
아니면 세점좌표 알면 식 세울 수 있고. 오케이? 그래서 답은 4 나오겠네. 다음 31번 갑시다. 오케이? 31번 보자. 31번 보면 fx는 x 더하기 1, 3, gx는 1. 그리고 x가 1에서 10이야. 그리고 fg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방법, 얘를 집어넣어서 구할 수 있을까? 힘들어. 오케이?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할 때 gx를 t로 치환해보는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너희들은 뭘 구하냐면 ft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돼. 그러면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뭐야? 범위가 필요하잖아. 그럼 내가 gx를 t로 치환했으니까 x의 범위가 이걸 때 t의 y값을 다 찾아내면 결국 얘가 t의 범위가 나오겠지. 근데 얘는 지금 뭐 어떻게 됐어? 1,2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x의 범위는 1부터 어디야? 10이지. 그러면 여기는 이때 t가 될 수 있는 건 이게 1,2고 10이면은 여기가 10,5네. 그러면 t의 범위는 얼마? 2에서 5 범위로 바뀐다. 그럼 문제 다시 바뀌는 거야. ft가 이 범위일 때 최대 최소 구해라. 근데 저 그림 그릴 수 있잖아. 얘 그림은 지금 뭐 여기 0인데 점근선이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0이잖아. 그래 그래프 이렇게 나오지. 맞습니까? 근데 t의 범위가 어디야? 2하고 5잖아. 아, 2일 때 최대값, 5일 때 최소값. 그럼 2 집어넣어. 그러면 최대는 1이고 최소는 5 집어넣으니까 6분의 3이니까 최소는 2분의 1. 끝났네. 야, 합성 형태에서 최대값 최소값일 때 안에 거 무조건 뭐야? t로 치환. 대신 뭘 구해야 돼? 항상 t의 범위를 구해내야 돼. 됐나요? 오케이?